안녕하세요. 삐딱시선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 이제 신비의 유적을 저희가 그때 얘기했던 50층서부터 70층까지 영상을 이제 모두 마쳤습니다. 근데 이제 삐딱시선 스태프들과 얘기된 게 이번에 이제 새로 들어온 복귀 유저나 신규 유저를 위한 이벤트를 이제 진행을 이제 합니다. 몬스터 길들이기에서. 예, 그래서 영상을 지금 얘기가 나온 게 30층서부터 다시 49층까지 영상을 찍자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서부터는 이제 복귀 유저나 신규 유저를 위한 30층서부터에 대한 것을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료의 생명을 돌보는 신실한 자에게 축복이 있으리라. 네, 그러면 뭐 간단하죠. 미코, 미나, 마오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미코하고 마오가 힐을 주고 미나가 이제 몬스터들을 다 잡는 이런 컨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0층입니다.
약을 붙여보라고요?
네, 이렇게 해서 30층 신비의 유적을 클리어 했습니다. 다음에는 31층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